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말씀이 곧 우리를 이끌어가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어그러진 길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눠보자 합니다. 아, 우리는 오늘의 하루를 살아가면서 계속적인 길을 걸어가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길을 걸어가다 보면 우리가 어느 때는 목표를 설정하고 어느 곳에 가야겠다라고 생각하며 가는 경우가 있고요. 때로는 내가 목적을 알지 못하고 목표나 어떤 걸 정하지 않고 그냥 갈피가 없는 방향성에서 그냥 걸어가 다닐 때가 있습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에게 있어서 어떠한 방향성이 왜 중요하냐면 그냥 걷는 이 모습이 우리에게 그냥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 갈피를 정하지 못한 목표가 정해져 있지 않게 되면 그 모든 수고들이 사실은 헛수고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일 절에 와서 보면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들에게 전하는 이 말씀, 이 유다 사람들이 범죄하였고 자꾸만 하나님을 떠나려 하고 있는 이 가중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분명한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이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등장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내용은 하나님의 징계가 계속해서 주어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신과 함께하는 것을 떠난 자들에게 어떻게 말씀하시는가가 계속해서 주어지죠. 일 절 말씀을 다시 와서 보면 맨 서두에 가뭄에 대하여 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가뭄은 당시에 이런 거죠. 고대 사회에서 이 자연 현상을 통해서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을 나타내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에게 가뭄이 주어졌다라는 건 뭐냐면 제약된 삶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들이 범죄하고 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그것에 대한 징계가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읽고 있는 일 절부터 쭉 계속해서 보면 일 절, 이 절, 삼 절, 육 절, 칠 절, 팔 절, 구 절까지 계속해서 이 범죄함이 우리에게 어떠한 모습으로 주어지는가, 그리고 그 범죄함의 특징을 가뭄이라고 얘기하는 비가 내리지 않음을 통해서 그 모습이 어떻게 주어지는가에 대해서 계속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이 절을 와서 보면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 절 말씀은 함께 읽겠습니다. 유다가 슬퍼하며 성문의 무리가 피곤하여 땅 위에서 애통하니 예루살렘의 부르짖음이 위로 오르도다. 그러니까 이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떠나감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들을 징계합니다. 그리고 그 징계를 통해서 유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지쳐요. 자신들의 삶의 모습 속에서 하나님과 살아가는 것을 선택하지 않았던 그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징계를 통해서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면, 우리가 어떠한 것도 살아가지 못하는구나, 우리에게 어떠한 희망도 주어지지 못하는구나가 이들에게 계속해서 주어지는 거예요. 어떠한 노력을 해도 그들이 무언가를 얻으려 하지만 얻을 수가 없어요.
삼 절 사 절에 가서 보면 이 사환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물을 이제 가서 가져오라고 시킵니다. 근데 가도 물은 없어요. 그래서 그들이 얼굴을 피하며 부끄러워서 얼굴을 피한다라고 얘기하죠. 계속해서 그들이 나아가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하지만 그 일들에 대한 결과는 주어지지 않습니다. 무언가 자신들에게 있다고 생각했던, 당연히 누릴 거라고 생각했던 것들도 누려지지 않습니다. 한 고비를 넘었다고 이제 생각했는데 또 한 고비는 또 오고요. 이러한 그 하나님의 징계가 이들에게 무섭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를 우리에게 주는 것일까요? 하나님의 징계는 과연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기에, 어떠한 특징을 가지고 있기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을까요? 첫째로 하나님의 징계는 굉장히 단호합니다. 오늘 말씀을 다시 와서 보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계속해서 간구합니다. 여호와여, 우리의 모습을 좀 봐주십시오. 주의 이름으로 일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있는 그 고난 어려움들을 좀 이겨내 주시고 우리가 온전히 버리지 마옵소서. 이 고백들이 계속해서 주어지지만 하나님은 이들의 그 고백, 이 부르짖음을 듣지 않으십니다. 너희가 나에게 나와서 제사를 할지라도, 너희가 나에게 어떤 것을 가져와서 나에게 무언가를 계속해서 얘기한다 할지라도 나는 그것을 듣지 아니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십사 장 일 절에서 나오는 이 내용은 하나님의 징계이자 하나님의 징계는 굉장히 단호하다라는 것입니다. 분명히 이들은 똑같은 생각을 했습니다. 계속적인 반복이에요. 죄의 사이클은 계속해서 돌아갑니다. 자신이 죄를 지었으면 하나님이 받아주실 거야. 우리가 어려움 속에서, 아니 이 사랑을 사랑하는, 내가 원하는 것들을 좋아하는 그 모습이 나에게 있을 때 그럼에도 하나님은 나를 기다려주셔. 그러니까 내가 범죄했다 할지라도 다시 돌이켜 가기만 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받아주실 거야. 맞습니다. 받아주시죠. 그러나 오늘 여기서 나오는, 우리가 지금 바라보게 되는 징계의 모습은 그 범죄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철저하게 징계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일 절 말씀을 와서 보면요, 이렇게 얘기합니다. 십일 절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내게 이르시되 너는 이 백성을 위하여 복을 구하지 말라. 복을 구하지 말라. 십이 절에는 금식할지라도 내가 그들의 부르짖음을 듣지 않겠다. 번제와 소제를 드린다 할지라도 내가 그것을 받지 않겠다. 그들을 통하여서 그들의 죄의 결과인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내가 그들을 멸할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 하나님의 징계는 굉장히 단호하고요. 그 징계는 반드시 우리에게 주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따라 살아가는 자들에게 하나님은 징계하십니다. 그러면 우리의 모습은 어떠한 삶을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매 순간마다 하나님이 다시 나를 사랑해 주시니까 돌아갈 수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안일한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는 않습니까? 언제든 돌아가면 하나님은 계속 용서해 주시니까 뭐 조금 잘못했어도 다시 돌아가면 되지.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결국은 어떠한 모습이 주어지냐면 죄가 계속해서 죄를 부르는 거예요. 죄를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익숙해져요. 날마다 이 죄의 사이클이라는 것이 우리에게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주어지는 이유는 우리가 그 죄를 온전히 끊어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징계가 단호하며 무섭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게 됐을 때 우리는 다시 안일하게 그 죄악의 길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십사 장의 말씀은 단호한 하나님의 징계가 등장합니다. 그럼 여기서 하나님의 징계로 끝나게 된다면 우리에게 어떠한 소망이 있을까요? 우리는 날마다 범죄하며 살아갑니다. 그럼 하나님의 징계로 단호함이 우리에게 주어졌으니 이젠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보지도 않으시며 우리에게서 미래의 소망도 주어지지 않고 우리가 아무리 예배해도 우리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시는구나. 여기서 끝난다면 우리는 굳이 하나님 앞에 나올 필요가 없겠죠. 근데 오늘 말씀은 사실 숨겨진 뜻들이, 숨겨진 하나님의 사랑들이 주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하나님의 징계는 바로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일 절을 다시 와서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가뭄에 대하여 예레미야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가뭄 중에 있는 하나님을 떠난 범죄한 것을 통해 살아가고 있는 그들, 심판이라고 주어지는 자연재해가 그들에게 주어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들을 바라보지 않아도 됩니다. 징계를 통해서 그들에게 벌을 주었으면 더 이상 그들과 상종하지 않으면 끝나는 문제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유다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찾아와서 여호와의 말씀을 계속해서 말하시죠. 십 절도 가서 보면 여호와께서 이 백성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계속적으로 하나님은 그들을 찾아오십니다. 징계 가운데 있는 자들, 단호함 가운데 하나님을 떠나 그들에게 죄가 주어졌지만, 그 죄에 대한 벌이 주어졌지만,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들을 계속해서 살펴보시고 관심을 두면서 그들이 언제 돌아올까, 그들의 모습, 너희의 모습 속에서 어떠한 단호함이 너희를 어떻게 변화시킬까를 계속해서 살펴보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징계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징계는 단호하지만 그 단호함 가운데 하나님께로 돌아가려 하는 완벽한 우리의 정결한 성결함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그 긍휼과 사랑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징계 있잖아요. 이 징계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게 아니에요. 다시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징계는 뭐냐면 범죄한 그 상태에 대한 내버려둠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신앙으로 살아가는 믿음 안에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그들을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는 제약된 상태에 대해서 그거를 내버려 두시고 징계하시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에게 주어져야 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이제 하나님의 이 징계를 주시는 이유가 우리의 범죄된 상태, 범죄악을 사랑하는 그 상태에 대한 내버려 두심이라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범죄함을 이제는 드러내는 것입니다. 완전히 도려내어서 하나님 안에서는 이 범죄한 모습이 보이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날마다 갖고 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의 징계가 곧 우리에게 그냥 단호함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는, 언제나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언제나 말씀하기를 원하시고 언제나 누리도록 모든 걸 주길 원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는 믿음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닙니다. 범죄한 상태에 대해서 징계하시지만 그 범죄한 상태에서 돌이켜 우리 자신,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선택하신 우리는 계속해서 사랑해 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징계를 분명히 발견하고 우리 안에 주어진 어그러진 길, 나누아라고 얘기하는 갈피를 잡지 못하는 그 신앙 가운데 진짜 우리의 목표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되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은혜를 날마다 누리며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은 가뭄이 아니지요. 물을 찾으러 가면 물은 언제나 우리에게 주어집니다. 목마른 자여 내게 와서 말하라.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물을 주시고요, 생수를 통해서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주시듯 우리가 언제든지 우리의 그 범죄한 것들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그 삶이 우리에게 주어졌을 때 결국 하나님은 우리를 날마다 살아갈 수 있는 삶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다는 사실을 오늘 하루 믿으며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를 통해서 날마다 어그러진 길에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어그러진 길이 아니라 올바른 길, 하나님의 귀한 그 길, 푯대를 향하여 나아가는 그 은혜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날마다 동행하시고 오늘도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우리의 제약된 것을 다 끊어버리는 귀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